선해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이번 판에는 제가 좀 실험 정신으로 100개로 한번 <laughs> 반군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판은 반군이 뭐 그렇게 잘 나온 상황도 아니었고요. 그냥 저 증강 나와서 반군을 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서는 저격수 먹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템을 보시면 이온 충격기에 태불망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뺐습니다. 자, 여기서는 연운을 먹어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가 정말 중요해요. 자, 제가 5연패 하려고 필드를 약하게 냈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3연패만 해도 5연패를 설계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서는 태불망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증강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필드가 지금 약하고 체력도 낮아요. 그래서 그걸 감안한다면 정신결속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검을 들고 오면서 쇼진을 맞춰줄게요. 저는 조이 덱을 할 때 딱 세 가지는 지키는 편이에요. 쇼진, 그리고 치감, 그리고 막각 꼭 만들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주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상황이 별로 안 좋죠. 3-6인데도 한 번밖에 못 이겨서 체력 관리도 정말 안 좋은 판입니다. 자, 여기서는 거학에다가 라위 정도 노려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라위는 이제 징크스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죠. 자, 여기서는 저는 마나 순환을 고를 것 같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징크스 뭐 마나템이 안 나올 경우에 저걸로 대체가 조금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유튜브 댓글에 그런 게 정말 많았어요. 제가 반군 영상을 올릴 때마다 징크스 없는 판 좀 보고 싶다. 8렙에 징크스 안 뜬 판 그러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번 판은 <laughs> 여러분 바람대로 잘 안 나왔죠. 자, 여기서는 조이한테 템 주면서 빌드업 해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는 여기서 어디까지 돌릴 거냐? 조이 2성과 일라오이 1성까지는 찾고 가보려고 해요. 자, 일라오이 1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대방들 감시자가 또 다른 팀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2성 찍기 정말 어렵다고 판단이 됐어요. 그래서 1성으로 한번 일라오이 찾고 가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이길 것 같죠? 좋아요.
자, 조이 이성 일라 이제 찾을 때까지는 한번 돌려볼게요, 계속. 자, 특히나 저는 7반군 정도는 맞추려고 가는 편인데요. 이제 7반군을 맞추고 나머지 이제 8렙에 한 자리 애매하잖아요. 그때는 뭐 앨리스라던가 나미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저는. 자, 여기서는 일라오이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라오이 올려주면서 7반군 맞춰주고요. 그리고 더 이상은 돌리지 않을게요. 자, 일라오이한테 템 다 줍니다. 자, 다른 영상에서는 제가 기반만 잡아라, 8레벨은 1성이라도 기반만 잡고 9렙을 가라 했지만, 이번 판에는 제가 체력이 적기 때문에 조이 2성까지는 최대한 찍고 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차이점을 있는 걸 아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서는 오, 요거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이상현상 같은 경우 아군이 죽을 때마다니까 이렇게 기물을 올리는 거예요. 자, 벡스랑 나미 위치가 일렬로 올라갔죠. 그래서 조이한테 더 힘을 주려고 저런 배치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무난하게 이기죠. 자, 여기서는 쇼진 먹도록 할게요. 징크스 템으로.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굳이 징크스가 없더라도 이 반군덱 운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징크스 있어야 뭐 순방할 수 있다느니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저는 운영을 잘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9렙 때 징크스 찾겠다 마인드로 가셔도 돼요. 충분히 지금은 상징 없어도 하는 편이죠. 자, 일단은 조금 실수가 있다면 여기서는 나미를 안 붙이는 게 좋았어요. 자, 왜냐하면은 나미를 어차피 나중에는 안 쓸 거기도 하고 또 조이 이상현상이 아군 사망시니까 뭐 나미가 최대한 빨리 죽고 조이 딜을 높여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미가 2성 찍으면 이제 9원인데 우리가 나미 2성을 팔 경우에는 8원으로 돌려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1원 손해보기도 하고 또 거기다가 나미한테 9원이 묶여 있으니까 뭐 reroll을 한두 번 못 치거나 아니면 9렙을 한 타이밍 또 늦게 갈 수도 있겠죠. 자, 여기서는 엎치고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르블랑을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앨리스 넣고 나미 대신에 르블랑 들어가면 좀 더 좋겠죠. 바꿔줄게요.
내가 와서 미안해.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생각해야 될 거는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징크스 하나만 찾고 일라 이성만 찍어야겠다 생각하면 편해요. 왜냐? 내가 초반에 치감, 막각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쇼진이랑 더 이상 이제 신경 쓸 게 없는 거죠. 자, 돌려볼게요. 징크스 나왔습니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자, 징크스한테 템 다 주고요. 자, 만약에 저는 여기서 반군 상징이 또 나온다 그러면 이즈리얼 뺄 것 같아요. 이즈리얼 대신에 뭐 앞라인으로 쓸 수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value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기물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즈를 빼는 이유 중 하나는 이즈가 앞라인으로 갔을 경우 <laughs> 빨리 죽기 때문에 빼려고 하는 거예요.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시지.
자, 일라 2성까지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돌려볼게요, 한번. 자, 일라도 진짜 잘 안 나오죠? 자, 징크스 나왔으니까 조금 더 돌려볼게요. 오, 징크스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르블랑 생각하면서 쇼진 줄 것 같아요.
마지막 유언이라도?
그래서 최종 조합은 저는 이렇게 에코 그리고 뭐 르블랑 많이 섞는 편이에요. 만약에 뭐 반군 상징 있다 하면 이제 후반 가서 뭐 6호 기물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럼블 정도 쓰시면서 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일라오이 2성 붙었으니까 배치만 살짝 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반군 덱을 할 때 정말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요. 반군이 유일한 변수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징크스입니다. 그러니까 징크스가 세서 변수가 아니고 징크스 첫 번째 스킬에는 스턴이 있어요. 그래서 저 스턴으로 최대한 변수를 노리는 거죠. 자, 그래서 저 스턴은 어떻게 쓰면 좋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사이드 배치를 하면서 상대 딜러를 저격해주면 됩니다. 뭐 상대 딜러가 중앙에 많다 그러면 징크스 중앙에 놔둬서 스턴을 중앙으로 노리는 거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반군 상징 나왔으니까 생각했던 대로 이즈리얼 빼고 넣으면 되겠죠. 오, 빅토르 나왔습니다. 전 빅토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사전에 생각하는 습관 가지면 굉장히 좋습니다. 당황을 별로 안 하게 되더라고요. 자, 녹턴을 저는 저격을 해볼 것 같아요. 그래서 배치를 살짝 바꾸죠. 자, 보이시죠 여러분? 녹턴 스턴 당한 거. <laughs> 이렇게 잠시 끊어놓은 저 한 타이밍 때문에 구도가 진짜 많이 바뀝니다. 근데 상대도 눈치를 챘는지 이제는 배치를 옮기네요, 계속. 자, 그래도 우리 빅토르에다가 반군이 있기 때문에 기절이 장난이 아니죠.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시지.
자, 르블랑 이성까지 찍혔고 여기서는 쇼진 하나 더 르블랑한테 줄 것 같습니다. 저희 어때요 여러분? 징크스가 8렙에 안 떠도 또는 반군 상징이 없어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 기본적인 거, 제가 중요한 부분만 좀 잘 체크하신다면 충분히 반군 덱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쉽게 이겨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반군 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반군 덱도 정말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반군덱이었습니다. GG!